밤이 깊어지면 집안이 유난히 조용해질 때가 있습니다. TV 소리도 끄고 불도 조금 낮추고 혼자 거실에 앉아 있거나 잠자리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이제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구나. 특히 나이가 50을 넘고 예순을 바라보게 되면 이 감정은 더 자주 찾아옵니다. 예전에는 말 한마디만 해도 눈치채주던 사람들이 있었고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 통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아무 말도 묻지 않고 아무도 깊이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왜 아무도 몰라줄까? 내가 애써온 건 다들 당연하게만 여기는 걸까? 그런데요. 어느 날 아주 이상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서운함이 먼저 올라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마음 한편이 조용해지는 순간 말입니다. 아, 이제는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구나. 이 깨달음은 처음엔 낯설고 조금은 쓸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 오면 인생은 이상하게도 조금 덜 흔들리고 조금 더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이야기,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진 순간들에 대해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시선을 빌려 차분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마음을 아주 냉정하게 바라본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타인에게서 이해와 인정을 기대하는 순간 시작된다. 조금 차갑게 들릴 수도 있는 말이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말이 왜 이렇게 현실적으로 느껴지는지 우리는 경험으로 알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이 사람을 완전히 이해해 줄 수 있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각자는 각자의 삶과 고통 속에 갇혀 있기 때문에 타인의 마음까지 헤아릴 여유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마음이 가장 편안해지는 순간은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었을 때가 아니라 이제는 굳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졌을 때라고 말입니다. 이 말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가 그동안 왜 그렇게 자주 서운했고 왜 그렇게 쉽게 상처받았는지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서 가장 많이 상처받는 순간은 노골적인 배신을 당했을 때가 아니라 사실은 아주 사소한 순간들입니다.
내가 힘들어 보이는 걸 아무도 묻지 않을 때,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괜찮은 줄로만 여길 때, 애써 참고 지나간 마음을 끝내 알아주지 않았을 때, 그때 마음 한구석에 조용히 쌓이는 서운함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 서운함을 곧잘 표현했습니다. 왜 몰라주느냐고 묻기도 했고, 내가 얼마나 애써왔는지를 설명하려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그 말을 삼키게 됩니다. 설명해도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고, 말할수록 오히려 마음이 더 초라해진다는 것도 배웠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본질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가장 몰두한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사람은 각자의 삶을 감당하기에도 벅차서 타인의 마음까지 깊이 들여다볼 여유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내 마음을 몰라주었다면 그것은 무심해서라기보다 그저 인간이 원래 그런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기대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애썼으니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내가 참아온 시간이 있으니 적어도 마음만큼은 이해해주겠지. 하지만 이 기대가 바로 서운함의 시작입니다. 기대가 크면 클수록 돌아오는 침묵은 더 크게 느껴지고 그 침묵은 곧 상처로 바뀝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 상처는 더 깊습니다. 가족이니까, 오래 함께한 사람이니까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사이일수록 서로의 마음을 가장 많이 오해하고 가장 쉽게 지나쳐버립니다. 우리는 그 오해를 섭섭함이라는 이름으로 가슴에 오래 담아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마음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조용한 결론을 내립니다. 더 이상 설명하지 않기로, 더 이상 알아주길 기대하지 않기로 말입니다. 처음에는 이 결론이 씁쓸하게 느껴집니다. 마치 마음이 체념한 것 같고 세상과 한 발 멀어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알게 됩니다. 이것이 포기가 아니라는 것을요. 오히려 그동안 남에게 맡겨두었던 마음의 짐을 다시 내 손으로 가져오는 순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졌다는 것은 이제 내 마음의 주인이 다시 나 자신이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다는 말은 외로움의 고백이 아니라 마음이 성숙해졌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더 이상 이해받지 못함에 휘둘리지 않고 서운함 때문에 밤을 지새우지 않아도 되는 상태. 쇼펜하우어가 말한 인간에 대한 냉정한 통찰은 결국 우리를 차갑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덜 소모하게 만들기 위한 조언이었던 셈입니다. 이 지점을 지나고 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은 관계를 모두 끊어야 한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마음을 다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이 있는 걸까요? 이 지점에 이르면 많은 분들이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아무도 믿지 말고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마음을 완전히 닫고 살아야 하는 걸까? 쇼펜하우어의 말대로라면 인간은 결국 이기적인 존재인데 그렇다면 관계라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인간관계를 모두 끊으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을 떠나 살라고 말하지 않았고 마음을 차갑게 만들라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람을 대하는 기대의 위치를 바꾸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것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얼마나 참았는지, 얼마나 깊이 생각했는지를 누군가는 반드시 알아줘야 한다는 생각. 이 생각이 남아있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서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각자의 사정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타인의 마음을 세심하게 살필 만큼 여유로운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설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왜 힘든지, 왜 그 선택을 했는지, 왜 그렇게 살아왔는지를 굳이 설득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설명은 이해를 보장하지 않고 오히려 내 마음을 더 드러내는 일이 되기 쉽습니다. 설명을 줄일수록 마음은 덜 상처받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인정받으려는 습관에서 조금씩 물러나는 것입니다. 칭찬을 듣지 못하면 허전해지고 반응이 없으면 괜히 초라해지는 마음은 우리를 계속 밖으로 흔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삶은 점점 증명할 일이 아니라 유지할 일이 되어갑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충분히 해왔다는 사실을 이제는 스스로에게 먼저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이야기는 점점 조용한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비밀, 알아주지 않으면 견디기 힘든 감정들은 사실 가장 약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모두 밖으로 꺼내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 마음의 기록은 나 자신만 알고 있어도 충분합니다. 산책하며 정리해도 좋고, 글로 남겨도 좋고, 말없이 흘려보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서운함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사람이 달라져서가 아니라 내가 기대하는 위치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진 순간부터 우리는 타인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차가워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단단해지는 과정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람을 대하면서도 한 발 물러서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가까이 있되 기대하지 않고 함께하되 맡기지 않는 태도. 쇼펜하우어가 말한 현실적인 지혜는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마음을 모두 걸지 않기에 마음을 잃지 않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삶은 또 하나의 얼굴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사람에게서 멀어졌다고 느꼈던 그 자리에 오히려 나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기대를 거두고 나면 처음에는 공간이 넓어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누군가와의 대화가 줄어들고 연락이 뜸해지고 하루 중 말하지 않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 상태를 외로움이라고 착각합니다. 이제 정말 혼자가 된 것 같고 세상에서 밀려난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지점을 외로움과는 분명히 다른 상태로 보았습니다. 외로움은 원해서가 아니라 버려졌다고 느낄 때 생기는 고통이고, 고독은 스스로 선택했을 때 찾아오는 조용한 자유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다는 순간은 바로 이 외로움이 고독으로 바뀌는 경계선에 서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 웃지 않아도 되고 이해받기 위해 말을 고르지 않아도 되는 시간은 생각보다 큰 해방감을 줍니다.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에서 마음은 비로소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너무 오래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정리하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비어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남의 반응에 맞추느라 흩어졌던 마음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시간입니다.
생각이 정리되고 감정이 가라앉고 말로 하지 못했던 마음들이 조용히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때 우리는 처음으로 나 자신의 속도를 느끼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진정으로 자신이 되는 순간은 혼자일 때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늘 조금씩 연기하며 살아가지만 고독 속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잘 보이기 위한 말도 괜찮은 척하는 태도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저 지금의 나로 존재해도 되는 시간, 그것이 고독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다는 깨달음은 삶에서 뒤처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한 단계 성숙해졌다는 증거에 가깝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삶에서 벗어나 나를 기준으로 한 삶으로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고독을 견딜 수 있을 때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이 고독이 익숙해지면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의 인정을 통해 마음을 채우려 하지 않게 됩니다. 그 대신 삶을 바라보는 기준 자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행복인지, 무엇이 충분한지에 대한 생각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다는 마음 상태에 이르면 자연스럽게 행복에 대한 생각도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행복이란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순간이었고 수고를 알아주는 말 한마디였으며 남들 앞에서 내 삶이 괜찮아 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기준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행복해지기 어렵습니다. 비교할 대상은 점점 늘어나고 박수는 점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쾌락의 크기로 판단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불행해지는 가장 큰 이유가 더 큰 기쁨을 원해서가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을 스스로 만들어내기 때문이라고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 행복이란 무엇을 더 얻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을 괴롭히는 요소가 줄어든 상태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다는 마음은 이미 상당히 행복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누군가의 반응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비교 때문에 마음이 요동치지 않으며 인정받지 못했다고 해서 스스로를 낮춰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가장 큰 소음이었던 타인의 시선이 줄어든 자리에는 생각보다 큰 평온이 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할 감정 중 하나는 비교입니다.
친구의 자식 이야기, 남의 성공담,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은 느낌은 마음을 순식간에 흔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늘 위를 바라보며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지적했습니다. 위에는 언제나 더 가진 사람이 있고 더 잘나 보이는 삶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방향을 바꾸라고 말합니다. 위를 보는 대신 지금의 내 상태를 기준으로 삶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큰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었는지, 몸이 아프지 않았는지, 마음을 쥐어짜는 문제가 없는지, 그 단순한 기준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잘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행복은 요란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사건으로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하루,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은 밤, 괜히 서운해하지 않아도 되었던 순간 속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행복을 다시 정의하게 되면 삶은 이전보다 훨씬 덜 버거워집니다. 더 이상 증명할 것도 없고 비교하며 초조해할 이유도 줄어듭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마음 상태를 어떻게 삶의 중심으로 가져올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누군가에게 이해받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애써온 시간을 알아주길 바랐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읽어주길 기대했고, 최소한 내 마음만큼은 누군가는 알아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기대는 자주 서운함으로 돌아왔고, 우리는 그 이유를 사람에게서, 상황에게서, 때로는 나 자신에게서 찾으며 마음을 소모해 왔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서운함을 달래기 위한 위로가 아니라 그 서운함이 왜 생겼는지를 다시 바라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도 몰라줬기 때문에 괴로웠던 것이 아니라 누군가는 반드시 알아줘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힘들었던 것은 아니었는지 그 질문 앞에 조용히 서보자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졌다는 순간은 포기에서 찾아오는 상태가 아닙니다. 기대를 내려놓고 설명을 줄이고 인정받으려 애쓰던 마음을 다시 거두어 들였을 때 비로소 도착하는 자리입니다. 그 순간부터 마음은 타인의 반응이 아니라 나 자신의 호흡과 리듬에 맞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인생의 후반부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과 함께 살아가는 시간이 됩니다. 잘했다는 말을 듣지 않아도 괜찮고 알아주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으며 비교하지 않아도 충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바로 우리가 나이를 먹으며 얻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진 순간들. 그 순간은 외로움의 끝이 아니라 마음이 스스로에게 돌아오는 시작입니다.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증명하지 않아도 되며 조용한 하루를 그대로 받아들여도 괜찮아진 상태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이해받지 못해 마음이 무거웠던 밤에 조금은 숨을 고르게 해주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조용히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